푸른 파도 헤치고 바람을 가르며 수평선 넘어 승리를 향해 저 바다에 승리가 있네. 꿈이 있는 바다, 승리의 바다, 미래가 있는 태양을 향해 가는 거야. 어떤 때는 힘들겠지. 지쳐 주저앉고 싶어도 포기할 순 없어. 우린 해군이야. 자, 손을 잡아 함께 가는 거야. 우리 기억해요 양평의 승리를. 내 쉴 곳 여기, 내 갈 곳은 여기. 우리 기억해요 그날의 승리를. 푸른 가슴 젊은 피 바다에 씻겨 바다는 하나, 나는 내비. 아무것도 두렵지 않네. 사랑스러운 바다, 승리의 바다,
열 발 검은 거 위에서 밑으로 쏩니다.
미래가 있는 태양을 향해 가는 거야. 어떨 때는 힘들겠지. 지쳐 주저앉고 싶어도 포기할 순 없어. 우린 해군이야. 자, 손을 잡아 함께 가는 거야. 우리 기억해요 양평의 승리를.
부모님 잘 지내십니까? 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곧 뵙겠습니다. 필승!
필승! 어머니 아버지 사랑하고 보고 싶습니다.
아버지 곧 멋있는 남성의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멋지게 남자가 되어서 돌아가겠습니다. 멋지게 돌아가겠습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
어머니 아버지 저 지금 훈련 잘 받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수리하는데 좋은 모습으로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필승!
잘 있니? 보고 싶었다. 다음 주에 꼭 보자.
아버님, 이 못난 김성준이가 열심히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응원해 주십시오. 필승!
졸업식 날 멋진 모습으로 만나뵙겠습니다. 필승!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필승! 훈련병 오정택 옆에 있는 지혁이랑 같이 건강하게 수료하겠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다음 주에 수료식 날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필승!
사랑한다 민채야. 수료식 날 예쁜 모습으로 보자. 필승!
좀 사랑해. 멋있게 돼서 돌아갈게. 필승!
사랑한다. 멋있게 돌아간다. 필승!
필승! 진정한 남자가 되어서 멋있게 건강하게 수료하겠습니다. 필승!
건강히 수료해서 돌아갈게. 선영아 사랑해. 필승!
필승! 건강하게 수료하겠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보고 싶습니다. 사랑합니다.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
훈련 잘 받고 있습니다. 머리 더 자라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훈련 잘 받고 있습니다. 부모님 사랑합니다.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유빈아 사랑한다.
필승! 훈련병 홍세원 부모님 사랑해. 나영아 사랑해.
승! 훈련병 최준 훈련 잘 받고 수료기다 수료식 날 뵙겠습니다. 부모님 사랑합니다. 필승!
강한 남자가 되어 돌아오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승! 훈련병 최성진 바다를
필승! 훈련병 홍민성 어머니 사랑합니다. 구 일 뒤에 뵙겠습니다. 필승!
필승! 훈련병 최성진.